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도 계약서를 쓰러 부동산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매매 계약이 있는 날이고요. 매도 계약서를 쓰는 날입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조금 일정이 delay가 됐다. 일정이 delay가 됐고, 어쨌든 오늘 매도 계약서를 쓰러 멀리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내려왔고 <clears throat> 매수자분께서 한 번 더 집을 보고 싶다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우리가 좋은 얘기가 나올 게 딱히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으나, 어저께 우선은 오늘 보시겠다고 하는 거 그냥 대면하면서 얘기하면 또 불편할 것 같아서 그냥 어저께 집 비어 있으니까 어저께 보셔라 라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뭐 별다른 얘기는 지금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음 안내까지
네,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오늘 또 막상 또 현장에 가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가변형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튼 오늘 부동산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네, 부동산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들어가서 이제 계약서를 한번 직접 작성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발 별다른 말 없이 바로 또 계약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계약 끝나면 네, 도망치듯 도망쳐야 됩니다. <laughs> 계약서 한번 작성해 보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그 아파트가 이게 나오려고 이래가지고 연락이 그렇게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생각보다 연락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네.
저 계약서 작성 진행하겠습니다.
아, 그 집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다 놓고 가시는 거죠?
그 식탁이랑 냉장고랑 전자레인지를 저희가 새로 샀는데요.
식탁이요? 아, 옆에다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거는 그냥 다 치워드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혹시 아, 식탁 필요하십니까?
놔두셔도 돼요. 네, 필요해요.
아, 그러면은 그게 거기에 딱 모양이 딱 맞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식탁이랑 의자 그러면 그냥 제가 드리는 걸로.
아, 거실에 있는 뭐 TV도 놔두고 가셔도 돼요.
예, 아니, TV나 이런 것들은 원래는
놔두시고 가죠, 그냥 쿨하게.
<laughs>
네, 거기 보니까 애기 장난감 <laughs> 그런 것들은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그냥 무거운데 뭘 또 들고 가시려고 하세요.
예, 예. <laughs> 선생님, 그러면은 그 TV는 제가 또 그냥 가끔 쓰는 거라, 예, 그 식탁 그러면 그냥 드리는 걸로.
그냥 가져가. 네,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아, 그냥
그다음에 TV는 제가 저희 와이프랑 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함부로 할 수 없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올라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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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조심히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부동산에 다 연락을 돌려주셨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저희 사장님 단독으로 드려야 되는데.
덕분에 제가 스타가 됐어요. <laughs> 보령시의 모든 부동산이, 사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죄송해요.
왜 다 그러시죠? 뭐.
네.
전국에 이런 아파트들 다 있으신 거예요? 또 어디 있으세요? 원래 또 지금 근데 사장님 이거 여기 한번 인테리어 하셨잖아요.
네. 네.
지금 다른 분들 인테리어 안 하셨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사신 분들이 되게 고민이시더라고요. 인테리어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시긴 하셨는데, 예.
몇 호가 문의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연계도 해도 되나요, 제가?
아.
<laughs>
<laughs> 그 뭐야, 거기 그 집들은 좀 문의가 있어요, 사장님?
거의 거의 없어요. 네.
그렇구나.
네. 여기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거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아파트는 아니고, 예, 그래도 꾸준히 그래도 거기 선호하시는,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거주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매매가 되는 아파트기는 한데, 예, 그래도 이렇게 예, 그래도 그러니까 딱 이렇게 고민하시더라고요.
음. 오, 네.
인테리어도 좀 오래된 연식이 있어서 인테리어 할지 말지, 안 하고 가격을 내릴까, 하고선 가격을 올릴까, 이제 고민하셨는데, 아마 이제 요번에 거래된 거 봐서는 이제 아마 조금 마음이 기우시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인테리어를 해서 파는 게 조금 더 잘 팔릴 것 같다.
음. 네.
예.
그래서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저도 이제 이게 어찌됐든 저도 이걸로 이제 밥벌이를 하고 있다 보니까, 보통, 대부분 그 수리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 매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 어차피, 예, 어차피 매수하는 사람이 자기 스타일대로 바꾸는 게 좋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제 경험상으로는 이제 그런 집들과 그런 집이 아닌 집들을 같이 매물이 있다면 무조건 수리한 게 비싸더라도 먼저 팔리더라고요.
음. 앉으세요. 네. 안 바꾸시면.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분 뭐 거기도 뭐 견적이 한 뭐 3천만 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예.
근데 거기 이제 보니까 그런 견적으로 하실 만하게 공사를 하시긴 하고 계세요.
예.
보니까 철거를 다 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다 싹 다 하신대요, 거기는.
예. 예, 그 사실 뭐 이제 매매가 됐으니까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사실 샤시나 몰딩들은 다 문이랑 이런 것들은 다 그대로 갔거든요.
예. 그래, 알고 계세요. <laughs> 그리고 밖에서 그것도 다 보셨더라고요.
예. 계세요, 지금?
예.
아, 그 전화번호 있어가지고 알려드릴까 했었는데, 예.
이름이 되게 이쁘셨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
예, 806호.
있으면 알려주세요.
예, 예, 예.
제가 혹시라도. 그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
800 019 809.
010. 네. 요 분도 그때 이제 저 수리할 때 이제 지나 왔다 갔다 하다 만났는데 본인은 이제 수리를 안 하겠다 얘기를 하셔서 저는 알겠습니다.
네. 예.
뭐 그래서 뭐 수리가 안 되고 싸게 파시면 사장님이 먼저 버시는 거고, 그다음에 수리해서 먼저 팔면은 제가 먼저 버는 거니까 우리는 뭐 아무튼 어찌됐든 경쟁하는 약간 다르게 경쟁하니까 아무튼 뭐 그 연락처도 알려주시길래 그러세요 하고서 말고 그렇게 했었는데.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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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네.
맞아. 처음에 초반에, 네, 처음으로 오셨던 것 같아요. 오셔서 하시고, 그때도 약간 고민하시긴 했는데, 결론은 인테리어 안 하는 걸로.
아유, 손님 오셨네.
그래서, 네. 어서 오세요.
사장님 바쁘시니까 아무튼 제가 그 조만간 또 한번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네, 네.
혹시 이슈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매도 계약을 다 마치고 나왔고요. 네, 약간 쿨한 스타일이셔서 우리 이슈사항은 다행히도 없었습니다. 이게 좀 남자분이 매수하실 때는 좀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냥 뭐 좀 대충대충 하고 또 이런 것도 있는데, 또 여성분이 매수하실 때는 또 막 꼬치꼬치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얘기를 하시는데, 아무튼 쿨하게 우선 거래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TV랑 그 다음에 이제 세컨 하우스로 쓸 그 TV랑 뭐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다 갖다 놨는데 그거 다 주고 가라고 <laughs> 하셔서, 네, 그거는 제가 고민해보겠다 말씀드렸고, 대신 이제 들고 가기 힘든, 네, 식탁은 놓고 가겠다. <laughs> 네, 식탁 그거 당근에서 제가 6만 원 주고 산 건데, 네, 그래가지고 그거 그렇게 거기까지만 협상을 하고 끝이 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요 아파트에 경쟁 매물들이 꽤나 있습니다. 경쟁 매물이 꽤나 있고, 그 와중에 제가 가장 먼저 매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또 다른 그 경쟁 매물들도 고민이 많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소장님께서 지금 인테리어 안 된 집들이 인테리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리고 저를 제 이제 그 포스 아우라 <laughs> 제 포스 아우라를 이제 느끼고선, 아, 얘 전국구구나 하고시고, 전국구냐 물어보시길래, 아, 얘 전국구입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저희 경쟁 매물이 고민하고 있는데 이거를 인테리어 하는 게 맞을까요? 안 하는 게 맞는가요? 라고 질문해 주셔서 저는 이미 팔았죠. 네. 인테리어 하시는 게 당연히 낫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까지. 그래서 소장님하고 좀 더 얘기를 할 수 있던 기회가 있었는데 또 손님 급하게 오시길래 영업이 중요하죠. 빠르게 자리 피해드렸습니다. 빠르게 자리 피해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매도 계약까지 완료했고 계약금까지 받았다라는 소식 이렇게 전달드리고요. 오늘 기분 좋게 또 소주 때려야죠. 예, 소주 때리러 이것도 오늘 또 지인들과 또 우리 세컨하우스를 또 즐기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세컨하우스 즐기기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인들과 이제 소주 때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 말로 하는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아무도 관심 없지만 소주 때리는 <laughs> 영상들도 쿠키 영상으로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주삶이 매도하고 매도 계약서 신나게 쓰고 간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주삼이와 함께 돈을 벌고 싶고 경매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고정 댓글란에 신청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 달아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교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소주 때리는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러고 뭐 안 찍을 수도 있고요. 네, 다 제 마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계약 마무리했다는 거 영상을 남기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